자, 여러분 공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부터 공부를 들어가 보도록 하지요. 다시 돌아와서 네. 네, 여러분 고려의 가족제도와 여성의 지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질문입니다. 여러분 다음 초상화에서 혹시 이상한 점을 혹시 발견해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약 십 초 드리겠습니다. 십구, 팔, 칠, 육, 구, 사, 삼, 이, 일. 네, 여러분들 잠깐 조금 더 생각해 볼 친구들은 잠깐 정지해 놓고 보고요. 그 외 친구들은 바로 따라오도록 합시다. 이상한 거 뭐야, 얘들아. 네. 이 사람도 양반. 이 사람도 양반. 이 사람은 임금. 그러면 또 이 사람은 남자. 이 사람은 남자. 이 사람은 남자. 어, 선생님이 여러 가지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요, 조선시대에 여자를 그린 그림은 굉장히 드물어요. 심지어 어, 이런 당시 조선시대 지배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양반의 부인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상당히 명문가에서 자란 사람들일 거 아니야. 양반 집안의 교수들인데 이 사람들의 초상화도 굉장히 드뭅니다. 어, 이것은 역시 오른쪽에 있는 왕의 부인이라고 할 수 있는 왕후, 즉 왕비의 초상화도 굉장히 드물어요. 정말 구하기 어렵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오늘날에는 뭐 돈만 있으면 언제든지 그림이나 이런 걸 그릴 수 있잖아요. 네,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조선시대에 이렇게 여자에 대한 그림이 없을까? 네. 어, 여러분 지금 일단은 달랑 하나 남아있는 조선시대 부부 초상입니다. 조선시대 여자도 없고요. 이게 남녀를 한꺼번에, 부부를 한꺼번에 그린 그림도 거의 없습니다. 뭐 백 년 내로 하라고 하지만 거의 그림이 없는데 유일하게 남아있는 게 조선 후기에 이런 그림이 남아있다라는 것만 좀 확인해 드릴 수 있고요. 이 남자는 왜 이렇게 어깨가 장난이 아니네. 어깨가 거의 뭐 마동석이야. 네, 인상적입니다. 네, 넘어가서. 어, 네, 여러분 혹시 음, 이런 모습 본 적 있어요? 조금 되긴 했는데 한 십 년 전만 해도 이런 모습이 있었고요. 웬 할배들이 이런 갓을 쓰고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감탁이 울고 있는 여성분의 해체하라, 뭐 이런 되게 되도 않는 소리를 하고 있죠. 네, 그에 반면 이 남자들과 여자들, 네, 선생님이 아는 분도 지금 여기 얼굴이 보이네요. 이렇게 모여가지고 호주제 폐지하고 평등 가족을 실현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 시간에 좀 생각해 볼 거거든요. 과연 이런 모습, 음, 이렇게 여성 호주제가, 호주제를 인정해주지 않고 여성을 억압하고 여성에 대한 초상화 같은 것도 거의 남아있지 않은 이런 모습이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 우리는 원래부터 여성을 이렇게 등한시했나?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이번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건 왜 잘려졌을까? 처음부터 이런 이었을 모습이었을까가 돼야 되는데. 네, 여러분 남존여비란 말 들어봤어요? 네, 남자는 귀하고 여자는 천하다. 뭐 이런 말인데 굉장히 옛날 말이죠. 요즘 근데 이런 말이랑 이런 말이 굉장히 무색하게 요즘 이렇게 사회에 열심히 진출하고요, 공부 열심히 하는 유학생들 너무 많습니다. 네, 사회 각 곳곳에서 유학생들이 오히려 굉장히 두각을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다면 이런 모습이 과연 조선시대의 모습, 그리고 우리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 초 모습까지 이랬었는데 과연 그 모습이 과연 옛날에도 그랬을까? 우리 한번 고려시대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죠. 우리 남아있는 자료가 우리 삼국시대 거의 남아있지 않고요. 고려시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고려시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이제 호주라는 건데요. 여러분 여기 눈에 띄는 게 있죠. 네, 뭐가 눈에 띄어요? 바로 호주인데 호주가 낙랑군의 부인인 최씨래. 아, 호주가 여자네. 웬일이야? 뭐 이런 표현이 있죠. 네, 그 우리 어, 여성이 호주가 되도록 이제 가족법이 개정이 된 게 뭐 불과 얼마 안 됐습니다. 이십 년이 채 안 됐는데 어, 그 전에 우리 고려시대 때만 해도 이제 여성이 호주가 되는 모습을 보게 했었습니다. 어, 이 당시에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남녀 모두 굉장히 평등했기 때문에 서로 각자의 재산을 소유하기도 했고요. 고려시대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이렇게 족보 같은 거 이름을 넣을 때도 남자 여자 순서대로 네 이렇게 다 적기도 했고요. 그 여성이 호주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고려시대의 중요한 특징이다라는 부분 한번 좀 기억을 해보시고요. 네, 또 하나 볼까요? 또 다른 거 찾아서 우리 한번 이거 한번 읽어보죠. 네, 이웃 아버지가 집이 가난하다고 공부를 시키려 하지 않자 어머니께서 네 어머니께서 말하셨지. 이 아이의 친아버지가 속하였던 물에 들어가 그 뒤를 따르게 해야 합니다. 그러지 못하면 내가 무슨 얼굴로 전 남편을 보겠습니까? 라며 그 공을 이 아이를 공이랑 아이랑 같은 말이에요. 공을 여기 학교 좋은 학교인가 보죠. 여기 입학시켜가지고 하니까 이 아이가 나중에 두각을 나타냈대요. 그러고 나니까 이씨 가문이 아들 하나는 잘 두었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웃 아버지가 이제 뭐라고 하니까 만약에 당시 여성이 억압된 모습이면 엄청 억압을 했겠죠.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당당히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내 아들은 내가 케어하겠다. 너가 뭔데 건드리냐 라고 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이 당당하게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인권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던 시기가 바로 이때입니다. 아, 여러분 그 정우쌤의 힌트 보면요. 또 재미있는 일화도 나오거든요. 뭐 일부 일처제와 관련된 이야기도 나오니까 어, 관련된 내용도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우리 고려시대 대표적인 관리 채용 제도라고 할 수 있는 음서 같은 경우에도요. 꼭 우리 친손자들만 대우, 친손자, 친아들만 대우를 받은 게 아니라 이 외갓집의 외손자들도 대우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려시대는 기본적으로 이 모계 친척, 그다음에 여성에 대한 권리가 상당히 인정되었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초상화 이야기했었지. 네, 고려시대에는요, 이런 초상이 남아 있어요. 네, 굉장히 오래된 시기여가지고 이런 게 보존이 잘 안 돼 있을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조반이라는 사람과 그 사람의 부인과 관련된 이런 독립된 초상화가 그려져 있죠. 오히려 조선시대 아까 그 초상화, 하연의 초상화보다 더 훨씬, 훨씬 더 상태가 나은 것 같아요. 네, 이걸 통해서 고려시대 참 달랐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호칭 한번 볼까요, 여러분? 네, 이 호칭 지금 나와 있는데 이거 선생님도 다 몰라. 이거 어떻게 다 알아? 친가 말도 이렇게 많고요. 외가도 달라. 어우, 너무 복잡해. 네, 얘들아, 이거 도대체 누구를 위한 거야? 네. 이거 우리가 외워야 되는 게 맞습니까? 아닙니다. 예, 이런 거 외워야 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거를 만들어낸 사람들은 이렇게 구별을 해가지고 누군가를 배제하고 싶었겠죠. 친가에 비해서 외가가 더 멀다, 거리가 있다, 안 좋다, 뭐 이런 것들을 구별하기 위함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이런 프레임에 빠질 필요 없고요. 친가 외가 동등하게 한번 우리가 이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고려시대, 이거는 여러분 이제 조선시대 생겨난 거고요. 고려시대라면 어땠을까 한번 봅시다. 여러분 고려시대 여기 어, 귀여운 옥동자가 있어요. 아니 딸이구나. 네, 옥동자가 아니고 옥동녀네요. 옥동녀, 옥동녀가 있고요. 어, 무시무시한 아버지가 있고 상큼한 어머니가 있습니다. 네, 우리 아버지의 우리 이제 동생이나 고모 뭐 이런 사람도 있겠죠. 오늘날에는 고모 또는 뭐 작은 아버지, 큰 아버지 이렇게 부르죠. 저 당시에는 아자비, 아자미 이렇게 불렀어요. 아자비, 아재, 아재의 다른 말인 것 같아요. 아재. 이거는 뭐 아지매, 아지매, 아줌마랑 비슷한 말인 것 같죠. 아줌마, 아재. 네, 그리고 어머니의 이게 동생이라고 할 수 있는 이모 같은 경우도 똑같이 아자미라고 불렀고요. 지금처럼 고모, 이모라고 나눠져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외삼촌이라고 했을 때 외삼촌 역시 똑같습니다. 용어가. 네, 우리 외할아버지, 할아버지, 그 다음에 할머니, 외할머니의 호칭도 모두 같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고려시대는 이렇게 호칭에 있어서도 크게 구분을 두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우리 이것도 한번 볼까? 그러면 퀴즈 두 개가 나옵니다. 그럼 얘들아, 아자미 남진과 아자비 겨집은 각각 오늘날에 뭘 뜻하는 걸까요? 아자미 남진, 아자비 겨집 한번 맞춰봅시다. 네, 여러분 한 십 초 드릴게요. 생각할 시간은. 지구팔 지구 사 삼 일. 네. 어, <laughs> 조금 더 생각할 친구들은 잠깐만 정지 버튼을 누르고 생각을 해보시고요. 우리 넘어갑시다. 우리는 바로 네, 아자미 남진은 우리 아자미가 아까 뭐였어? 이모나 뭐 고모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 사람의 남진, 남친이라는 거야. 남친. 뭘 말해? 고모부 이모부로 말하는 거겠죠. 고모부 이모부. 우리 아자비 겨집은 네, 우리 아자비, 우리 외삼촌이나 우리 큰아버지 작은아버지잖아요. 이 사람의 겨집, 겨집이니까 그 사람들의 부인인 큰엄마, 작은엄마, 외숙모를 나타내는 말이다. 고려시대 때는 이렇게 사용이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향로 이야기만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백성들이요, 당시 이제 대규모 조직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서로 상호 상, 상부상조하고요. 불교 신앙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탑이나 이런 비석이나 그다음에 불상 같은 것도 지었던 조직이 바로 향도입니다. 이런 조직이 고려시대 때 활발히 있었다라는 부분도 여러분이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네, 이것만 기억하고 계시고요. 자, 여러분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